전 충청북도 무형문화재 배첩장 제7호 홍종진입니다. 배첩은 쉽게 말해서 표구사라고 하는 거는 일본 말이고, 표구라고 하면 잘 아시지만 표구는 일본 말이고 우리나라 말은 배첩이라고 합니다. 배첩장이 하는 일은 이런 고서나 또 옛날 책, 또 병풍, 족자 이런 걸 두루마리 하는 것을 배첩장이라고 합니다.
저는 충청북도 무형문화재 3호 임경순입니다. 저는 제가 술을 만든 기간 한 20년 정도 됐는데, 우리 술은 조선시대부터 빚어 내려오던 술로서 이 술은 예전엔 약으로 먹었던 술인데 신경통 관절염에 효험이 있다고 이제 책에 기록되어 있으며, 현재 이제 제가 빚는 술은 우리가 음용하기 좋은 그런 맛을 내려고 이제 노력하고 있습니다.
야장이라는 이 대장간을 운영하고 하고 있는 저로서는 바람이 이거를 전통을 맥을 이어가려면은 거기에 대한 뒷받침을 좀 해줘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모든 지원이 안 되고 있으니까 애로사항이 많고 이 후계자를 기를 그런 힘이 못 됩니다. 앞으로 저의 바람은 좀 더 좀 나은 환경에서 이 맥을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충청북도 무형문화재 소목장 15호 김광환입니다. 소목은 작은 나무를 가지고 이제 무슨 창호라든가 뭐 이런 사찰 가구라든가 뭐 이런 것을 주로 하는 것을 소목이라고 합니다. 소목은 작은 나무로 여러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저기도 있고 그렇습니다.
전통공예란 저희가 뭐 어렸을 때부터 해온 게 전통공예인지 현대공예인지 구별 없이 시작을 했습니다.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모든 공예가 전통을 무시하고는 할 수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수학으로 말하면 뭐 기초, 지식, 뭐 구구단을 외우지 않으면 수학을 할 수 없듯이 기본이 전통공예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서 발전해서 현대공예도 현대 뭐 비구상이 됐든 구상이 됐든 뭐 그런 게 다 발전할 수 있는 기본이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.
충북무형문화재 29호 필장 유필무입니다. 제가 하는 일은 붓을 매는 일입니다. 그 전통공예, 이 전통적인 일을 하면서 우리 선인들의 어떤 지혜로움이나 또는 그분들의 그 뛰어났던 그 여러 가지 그러니까 현대에서는 상상도조차 할 수 없는 그 선인들의 뛰어남을 재삼 확인하는 과정이기도 하고요. 제게 있어서 전통공예는 어쩌면 제겐 사명 같은 것이죠. 꼭 지켜나가고 싶고 또 그 옛사람들의 그 발자취를 답습하는 것에 불과하지만 또 세상에 계속 제시함으로써 제가 살아가는 또 이유가 되기도 하고요.
저에게 한지는 저와 같다. 그래서 한지는 제 인생의 저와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3대째 한지를 이어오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지만 이 한지는 전통 공예의 매력이 또 역사와 문화를 이어가는데 이 한지가 없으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한지 공예에 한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저는 이곳에서 태어난 지 83년째입니다. 이름은 서동규고 많은 것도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뭐 흙이나 만지고 그릇이나 구워왔습니다. 이 전통공예를 하는 거는 지금 딴 사람과 틀리서 흙하고 나무하고 물하고 불하고 네 가지만 가지고 그릇을 만들어내는 게 전통공예입니다. 가스나 이런 걸 떠나서 그 흙과 나무와 물과 불, 그 네 가지만 해서 그릇을 빚어내는 게 전통공예입니다.
옹기장 무형문화재 박재환입니다. 옹기는 점토, 땅에서 보통 평야 2m 밑에서 고늑으로 파가지고 그걸 보고 점토라고 하는데, 점토로 곱게 다져서 믹서를 해가지고서 이렇게 만드는 게 옹기 그릇이올시다. 6대째 옹기 도공을 하고 있지만 앞으로 우리 후손들이 대대로 계속 이어왔으면 그게 내 바람인데.